그랬을 때 이 모양이 유지가 되죠. 내가 눌렀을 때 올라오지 않죠. 이런 모양이 유지가 되면 1차 발효가 완료됐다고 볼 수가 있고요. 빵 반죽을 이렇게 해서 한번 툭툭툭 눌러주세요. 선층에서 큰 기포들을 제거를 해주는 거고요.
냄새는 별로다.
그 다음에 우리 몇 그램 재기로 했어? 460이었던 것 같아.
60, 60.
그치? 용기에다가 한번 눌러가지고 0점을 맞춰주시고 빵 반죽은 최대한 적게 건드는 게 좋아요. 올려볼게. 이게 몇 그램이냐면 380g 나왔어. 100g 더 해야 돼.
많은 것 같아.
꽤 많아. 지금은 517이래. 좀 살짝 더 줄여봐봐.
좀만 하면
응. 그럼 300, 490. 우리 470이니? 아, 460이야.
460이요.
445.
정육점 같아.
자, 이게 460 정도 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런 거는 안에다가 넣어주면 좀 좋겠지. 이렇게 해서 하나 놔두고 이 상태로
이거 저 어려워.
저 파리바게뜨 광고.
광고에서 봤다고?
둥글리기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지금 덧가루를 굳이 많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반죽 만져보니까 엄청 반죽이 매트하고 좀 건조해요. 그래서 굳이 덧가루를 안 뿌려도 될 것 같아요. 충분할 것 같아. 놔두고 그 다음에 460g. 460g 맞았으면 데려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둥글리기를 해주면 되는데, 둥글리기 할 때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어. <laughs> 이게 아니야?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, 만약에 이렇게 처음부터 못하겠어 그랬을 경우에는 반죽을 놓고 위에서 한번 끌어오고 돌려요. 그 다음에 위에서 다시 한번 끌어오세요. 그러면 두 번만 해도 쉽게 되거든. 그래서 너무 과하게 만질 필요도 없고 그냥 얘 겉면이 예쁘게 이렇게 둥근 형태로 될 수 있도록만 해주시면 돼요. 너무 과하게 자꾸 돌리는 건 좋지 않아요. 이렇게 해서 분할을 할 건데 우리 실습 도우미 친구들도 해봐야 되니까 여기 와서 한번 해보고.
너무 나만 보는 것 같아. <laughs> 부담스러워.
오늘 덧가루는 거의 사용하지 맙시다.
정육점 사장님.
잘했어. 그러면 그 반죽을 이렇게 좀 안에다가 넣고 한번 둥글리기를 해주고, 얘를 자를 때에도 이런 식으로 크게 좀 나눠 놓은 다음에 분할을 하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.
오.
하는 거 같아.
잘했어. 잘했어. 오케이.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해.
470.
잘했어.
오.
약간 은진이 방법 신기한데 되게 잘 되네. <laughs> 됐어요. 이렇게 해서 5개고 하나가 더 작게 나올 거니까 작은 녀석이 어떤 건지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. 이렇게 하고서 우리가 중간 발효를 한다고 했잖아. 몇 분 한다 했지?
10분에서 20.
10분에서 20분 정도. 근데 지금 상황 봤을 때 한 20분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그러면 오늘은 20분 해보자. 왜냐면 날이 살짝 아직 추우니까 여름에는 좀 더 적게 잡는 게 맞겠지?
아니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앞뒤로.
과하게 발효를 하게 되면 과발효를 했다고 하거든. 그랬을 때는 약간 좀 불쾌한 산미가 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신맛이 좀 돌 수도 있고, 이스트 향이 많이 느껴지거든. 그래서 보통 딱 정해진 시간만큼만 발효를 해주는 게 좋아요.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밥을 먹고 왔으니까. 이게 동그랗게 돼 있었으면 오늘 약간 타원형으로 성형을 할 거라서 이렇게 처음에 타원형으로 좀 만들어주는 게 좋겠지. 그리고 나무 밀대에 밀가루를 한번 입혀주시고,
진짜 크다. 세 번째.
아래는 덧가루 안 붙였어요. 가운데에 누르고 똑같은 힘으로 위로 쭉 올려. 가운데에서 다시 밑으로 쭉 내려. 이렇게 해서 평평하게 해주세요. 됐으면 여기 끝부분에 남아있는 잔여 기포를 좀 빼주시면 되고요. 이 형태로 해서 뒤로 돌려요. 뒤로 돌리면 여기 면이 안 예쁘지? 이 면이 안으로 들어가는 게 훨씬 낫겠지? 그래서 돌린 거야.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을 이렇게 좀 넓혀. 인위적으로 넓혀서 약간 종 모양처럼 만들어주세요. 됐으면 위에서부터 좀 탄탄하게 말아주면 돼요. 말아주고 끝부분 살짝 눌러주고, 이렇게 돌려보면 끝에가 약간 타원형으로 돼 있잖아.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음매를 조금 일자로 만들어주는 게 좋다. 그리고 반죽이 조금 되직하다 보니까 지금 잘 안 붙어서 좀 손으로 꽉꽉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해서 틀에다가 넣어주면 되고, 넣어서 한번 꾹 눌러주세요. 팬의 끝까지 식빵 반죽이 닿을 수 있게끔 눌러주시면 되고요. 선생님이 원하는 건 이거야. 처음에 했던 거.
네.
알겠지? 이렇게 두 번째로 하게 되면 이음매가 위에 면에도 보일 수가 있는 거야. 한쪽에만 힘을 안 주거나 한쪽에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쪽은 홀쭉이 한쪽은 통통이가 될 수 있는 거야.
얘를 이제 일직선으로 우리가 선을 내줄 건데, 그 전에 발효실에 나왔는데 만약에 반죽을 만졌을 때 얘가 너무 질어서 막 손에 끈적끈적 그런 상태로 얘를 칼집을 내게 되면 이 칼 끝에 반죽이 다 딸려오거든. 그래서 예쁘지 않아요. 그럴 때는 한 1, 2분 정도 실온에 놔둬서 이제 액체가 좀 날아갈 수 있도록, 수증기가 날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고, 지금은 손에 전혀 안 묻어 나와요. 그래서 한번 갈라보도록 할게요. 가운데에서 그냥 쭉 일직선으로 그어주시면 되고요. 너무 많이 그을 필요는 없어요. 과하게 막 2cm까지 낼 거야 할 생각 안 해도 돼. 그냥 가볍게 한번 내주면 되는데, 대신에 여기 끝부분까지 좀 내주는 게 좋아. 명확하게. 이 정도 깊이로만 내볼게요. 그리고 요 사이에다가 버터를 짤 거예요. 저는 이렇게 해서 일직선으로 짜줄 건데, 만약에 버터를 안 짜고 그냥 칼집만 낸 상태로 굽게 되면은 칼집이 물론 내져 있긴 하지만 버터가 없기 때문에 금방 윗면이 딱딱해지고 조금만 터지다가 그 상태로 멈추게 돼. 근데 버터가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좀 부드러워지잖아, 빵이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버터를 짜가지고 얘가 완전 칼집이 탁 터질 수 있게끔 해주는 거야. 요렇게 해서 다 됐으면 넣으면 되고, 이 2차 발효가 언제쯤 완료돼요? 라고 나한테 물어보는데, 이 시점은 딱 봤을 때 여기 일직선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요거 기준으로 윗면이랑 얘랑 사이를 보면 되는 거야. 한 1cm에서 1.5cm 정도 남았을 때, 지금 좀 많이 컸어. 그치? 그래서 여기 옆면 기준으로 보시지 말고 빵의 가장 윗면이랑 내가 생각했을 때 여기 평평하게 됐을 때 어느 정도 공간이 남았는지를 보고 확인을 하시면 되세요. 네. 궁금한 것도 있어?
옆에가 왜 다 터졌지? 안 눌른 것 같아. 이거 우리가 먹을 거야.
이게 건포. 언니 멋져요.
알고 있어요. 잘 안 붙네. 아, 이게. 이거 옆에 왜 저러냐? 이거 이제 건조해야 돼.
이게 되게 직관적으로 생겨서 그냥 콘센트를 꽂기만 하면 왔다 갔다 거려요.
오!
손 조심하셔야지 돼요.
우와.
자, 이렇게 나오면 자꾸 조금씩 빼주면 돼. 됐지? 그러면 빵이 나오는 거야.